오늘 오랜만에 비가 오네요. 오늘 오랜만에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애들 좀 돌봐주러 다시 왔어요. 애들 지금 사료 줬고 사료 맛있게 잘 먹네요. 밖에 빗소리도 들리시나요? 바닥은 다 젖었고요. 빗소리가 들립니다. 이게 비 오는 날에 운동화가 이렇게 젖을 수가 있잖아요. 이 젖을 수 있는 운동화를 지금 살짝 젖었거든요. 지금 비 와가지고. 이 신발 건조기가 있어요. 이게 샤오미 거였나? 아무튼 직구하면 만 원 정도에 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젖은 신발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콘센트에 연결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백십 볼트거든요. 그래서 한국형 코드에 바로 꼽을 수가 없고, 돼지코를 꼽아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그냥 이건 좀, 이건 좀 번거로운 방법인데 이렇게 변압기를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변압기를 연결하면 이렇게 보이시나 불이 들어오거든요. 불이 들어오면 따뜻해지면서 열기가 나와요. 그래서 신발이 금방 뽀송뽀송하게 후끈후끈하게 건조가 됩니다. 그래서 위생적이기도 하고요. 비에 젖은 운동화가 오래 지속돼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세균도 증가하고. 근데 이렇게 외출해서 들어오자마자 빠르게 말리잖아요. 이렇게 빠르게 말리면 냄새도 안 나고 세균도 번식을 못해요. 빨리 수분이 날아가니까. 집에 갔다 왔을 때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요긴한 아이템이 됩니다. 한 십 분 돌렸거든요. 십 분 돌리니까 신발 방금 살짝 젖었던 것도 이 안쪽 이 밑창 말고 이쪽 속하고 겉에 이 직물 재질 이 부분은 아주 바싹 말랐어요. 한 십 분이면 바싹 마르거든요. 그래서 더 위생적으로 운동화를 관리하면서 신을 수가 있습니다.